네, 강화도의 구석구석을 소개합니다. 아, 김복단 부동산의 집땅 집땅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특특 특수 물건이에요. <laughs> 요즘에 특수 물건 퍼레이드 같아요. 지금 펜스 안으로 주차 공간이 한 삼, 사십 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 이 건물이 지금, 어, 수련원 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어, 교회에서 사용했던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 여기가 이제 예배당이었어요. 그래서 바깥 화장실 있고, 어, 들어오시면 이렇게 예배당으로, 어, 사용했던 모습이 보여져요. 어, 자, 여기가 지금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이 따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주방하고 화장실 또 안에 또 있네요. 보니까 있고, 약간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수련회 와서 약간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 곳입니다. 와, 넓네요. 그리고 이걸 운영을 하시면서, 어, 거주도 가능하십니다. 보시면 어, 아, 주차는 여기까지, 여, 여기도 들어올 수 있겠어요. 한 오십 대는 주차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나무 보이시나요? 야, 이 소나무가 지금 세 그루가 있는데 한 그루당 한 이, 삼 톤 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 정도까지 너무, 너무 고급져요. 너무 고급지게 잘 만들어 놓으신 소나무입니다. 전지도 되게 예쁘게 했다. 아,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이 별채 부분은, 어, 수련원을 사용하고 계셨던 거고요. 이 안채 본채 이 층 건물은, 어, 주거로 사용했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 여기는 기름 보일러네요. 어, 보일러실, 창고, 창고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셔서 보시면 이 수련원 바로 이 층에도, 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회의실 같, 같습니다. 여기는 회의실로 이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쪽에는 일 층은 수련원, 여기 이 층은 회의실로 운영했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붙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어, 족구장이에요. 지목은 전이에요, 사실요. 여기 전이니까 이대로 활용을 해야 돼요, 사실. 그래서 그냥 수련회 오시면서 족구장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어, 이, 여기도 소나무가 멋지, 멋지게 있, 엄청 많네요. 하나, 둘, 세 그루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요. 멋진 소나무들이 한 여섯, 일곱 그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 입구에서 들어와서 주차 공간 충분하고요. 수련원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멋진 소나무들이 양옆으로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도 일 층 안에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바깥에서도 올라가는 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높아요. 이 부분은 창고예요. 굉장히 깊네요. 이 본체는 심야 보일러로 사용하신 것 같아요. 지금 심야 보일러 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채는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관리가 안 되긴 해요. 지금, 어, 주인분들 오셔서 관리하신다고 지금 정리하신다고 지금 오고 계시거든요. 들어와 보시면, 어, 일 층도 이렇게 약간 집무실이에요. 어, 일 층 그 본체도 집무실로 목사님이 여기는 서재, 그리고 안쪽에는 방, 이렇게 생활을 했던 모습으로 보여져요. 이렇게 일 층도 싹 꾸미시면 주택입니다. 방 하나에, 방 두 개에 욕실이 있는 일 층 주거 생활로 보시면 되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짐은 기본적으로 뺐습니다. 어, 이 층에는 보시면, 어, 주방과 욕실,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은 지금 아예 주거생활을 했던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어, 하나, 저기 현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관 입구에 현관 이 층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방 세 개에 욕실 한 개, 주방 따로 별도로 이렇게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와, 고가구들이 너무 멋있다, 여기. 고가구들이 오늘 정리하신다고 오신대요, 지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위에만 간단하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현관이에요. 별도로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현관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따로, 따로 분리되어 있는, 어, 주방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공, 수리는 다 해야 합니다. 교체를 다 해야 할 수 있는, 어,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워낙 튼튼하게 지었어요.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조적조 건물이기 때문에 공사만 잘 하신다고 하시면 아주 멋진, 아, 주택으로 탄생할 듯 합니다. 여기는, 어, 양도면 바다 보이는 위치예요. 석양을 볼 수 있는 위치고요. 어, 제가 추천하는 거는 여기는 수련원으로 사용했지만, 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뭐 뭐 식당이든 카페든 펜션이든 민박업 등록이든 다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어, 주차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얼마나 예쁘게 교, 어, 개조하냐에 따라서 멋진 어, 건물이 될 수 있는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